송가인의 매니저가 오늘 엘리베이터에서 보안 카메라로 촬영된 영상을 공개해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영상에는 송가인에게 상처를 입힌 낯선 남자가 등장합니다. 이 사건은 지역사회에 큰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송가인은 엘리베이터를 타던 중 갑작스러운 공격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매니저는 즉시 이를 경찰에 신고했고 현재 수사관들은 공격자를 추적하고 사건의 배경을 조사 중입니다. 송가인은 매우 재능 있는 가수로 최근 TV조선과의 불협화음이 일부 있었지만 이는 그와 무관한 개인적인 사건입니다. 사건 이후 송가인의 매니저는 그를 보호하기 위해 추가 경호원을 고용했습니다. 다행히 송가인은 큰 외상을 입지 않았고 건강검진을 위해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그와 그의 가족에게 큰 불안을 안겼고 정상적인 활동을 잠시 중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이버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공격 행위에 대해 강력히 반대하며 경찰이 신속하게 가해자를 조사하고 처벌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 사건이 송가인이 겪었던 TV조선과의 논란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매니저는 경찰과 최대한 협조해 사건을 해결하겠다고 밝혔으며 앞으로 송가인의 보안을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건은 송가인과 그의 팬들에게 큰 걱정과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번 사건이 신속하고 공정하게 해결되어 모두의 안전과 보안이 보장되기를 바랍니다. 한편 송가인은 7월 1주차 예능 셀럽 브랜드 파워 랭킹 투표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송가인은 총 투표수 1160만 2740표 중 217만 3830표를 받으며 18.7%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1986년생으로 올해 37세인 송가인은 2013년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해 장고를 이용한 퍼포먼스로 유명세를 얻었습니다.